사건, 사고는 궁극적으로 자, 감정이 승화되지 못한 부분에서 다 일어나는 거예요. 감정. 자, 감정의 또 이면은 뭐냐? 감정 뒤에는 부정적인 사고 패턴이 있어요. 사고 패턴이 생각의 힘을 모아서 생각의 힘을 모으면 감정이 응축되게 있단 말이야. 근데 그 감정에 응축된 힘이 서로 같은 에너지 질량을 만나는 사람을 통해서 무의식적으로 폭발하는 현상이 감정의 폭발이에요. 욱 하는 거. 자, 어느 사람은 충동범죄를 일으킨단 말이야. 아무 이유가 없어. 근데 내 감정이 확 폭발했을 때 칼로 찌르는 현상, 지나가는 사람을 폭행하는 현상. 그래서 뭐냐? 감정의 폭발 반응이란 말이야. 감정이 누구한테 촉매 역할을 하냐? 폭발을 일으켜서 충동을 통해서 폭발을 할 때는 사건, 사고로 일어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고속도로를 운전을 하다가 차가 막혀요. 차가 막히는데 뒤에서 빵빵거리는 소리가 엄청난 그 사람의 짜증을 폭발하는지 분노를 폭발하면서 어떻게 골프채를 들고 와서 뒤에 있는 운전자에게 가해를 강하는 경우도 뉴스에서 보게 되고, 아니면은 자, 운전을 하고 가다가 옆에 하고 눈이 마주쳤다고 해서 폭행하는 사고도 일어나고, 길거리에 마주쳐서 누군가를 어, 화를 촉발시키는 경우에는 분명히 그 사람이 멱살 잡고 싸운다든지 칼로 찌른다든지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은, 첫째는 부정적인 생각에 묵은 감정의 폭발 현상으로 많이 나오고, 두 번째는 까르마적 과거의 에너지 장을 통해서 그 사람의 관계와 관계를 통해서 부정이 드러나서 촉발되는 사건, 사고의 까르마의 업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첫 번째는 제일 많이 발생하는 게 감정의 억압이 폭발돼서 그것을 참지 못하고 충동적으로 일어나서 충동 범죄를 일으키는 사건, 사고를 일으키는 게 제일 많은 경우가 우리가 사건 사중의 일 순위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까르마의 법칙대로 까르마가 부정적으로 우리가 관계의 충돌을 통해서 부모, 형제, 동기간에 일어나는 감정적인 대립, 감정적인 대립을 통해서 사건, 사고를 일으키는 것이 이건 까르마적인 거고, 충동적인 범죄는 감정의 폭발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 인과관계에서 부딪힘 중에서 어떤 경우가 제일 많냐? 오래 우리가 윤회를 한단 말이죠. 자, 내가 자식으로 태어난단 말이야. 어떤 사람은 똑똑한 자식을 두고, 어떤 사람은 자폐아의 자식을 두고, 어떤 사람은 자, 불구자의 자식을 두는데 살다가 사건, 사고를 통해서 전신마비가 되는 경우가 있고 팔다리를 절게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는 까르마를 통해서 부모하고 자식 간의 해결에 대한 문제를 갖고 오는 영적인 법칙성에 의해서 그 사람하고 관계를 청산하기 위해서는 사건, 사고가 오는 경우가 제일 많이 있습니다. 자, 사건, 사고를 종합적으로 우리가 비교 분석을 해보면 그 첫째는 감정의 앙금이 폭발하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까르마의 관계에서 그 까르마를 해소하려고 오는 관계이고, 그 세 번째가 관계, 부모, 형제, 동기 간의 관계에서 내가 업식을 가져와서 서로에게 상쇄반응을 통해서 업을 풀려고 하는 사고를 통해서 질병이나 고통, 재난을 통해서 마음을 다시 쓸 수 있고 그것을 보완하느냐 아니면은 그것을 앙갚음을 하냐에 대해서 까르마적인 성패가 좌우되는 현상을 나타냅니다. 자, 인간의 삶은 사건, 사고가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아, 사건, 사고는 결론은 내 마음에서 일어나는 마음의 현상입니다. 마음의 현상이 결과적으로 시간을 갖고 드러나는 현상이 이 마음 파동의 사건, 사고입니다. 그러나 마음을 조화스럽게 다스리지 못해서 결론은 전부 생기는 것입니다. 관계 충돌, 인간관계 희노애락 오육칠정은 전부 우리의 심보다리를 부정적으로 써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현실을 통해서 사건, 사고를 통해서 교훈을 터득하고 내 마음씀을 새롭게 고쳐먹고 좀 더 조화 균형을 배울 때까지 우리는 무한 반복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사건, 사고를 통해서 분명히 배워야 될 것은 마음의 중심 잡는 훈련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음의 중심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것이 사건, 사고입니다. 그러나 대다수는 우리의 마음의 조화 균형을 볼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많이 까먹게 됩니다. 그래서 사건, 사고를 여러분들이 보는 눈을 통해 이것을 나의 마음의 심보따리를 조화 균형으로 쓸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 생각하시면 여러분은 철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건, 사고를 통해서 원망하고 시기, 질투, 미움, 증오 이런 너무나 부정적인 에너지 장을 쓰면서 우리는 가슴 아파합니다. 가슴 아파하면 할수록 여러분들의 마음의 중심은 잃게 됩니다. 마음의 중심을 잡을 수 있는 훈련을 하는 게 우리가 여러 가지 질병, 사건, 사고를 통해서 미처 내가 잘못 쓴 부정적인 노여움, 부러움, 서러움, 두려움, 사랑에 표현하는 방법을 새롭게 터득하려는 기회로 다가온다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부디 사건, 사고는 여러분들이 육신이 있으나 없으나 계속 반복됩니다. 그러나 그것이 낮은 차원으로 경험할 때는 엄청난 고통이 되고, 조금 더 높은 차원에 있을 때는 그것을 고칠 수 있는 기회로 오고, 세 번째, 더 높은 차원에서는 그것은 창조의 다양성의 기회로 다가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좀 더 세세히 관찰하는 관찰자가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드립니다.